오늘은 백제다. 한강의 바람 타고 역사를 외워보자.
Yeah. 기원전 18년 온조가 세웠다. 한강 유역 위례성 백제의 시작이다. 고구려의 피 남쪽으로 이어져 한성의 나라 문명의 불이 켜졌다.
기억하자.
온조왕은 위례성 기원전 18년. 근초고왕은 백제 전성기 영토 확장 만병합 고구려 공격기. 바다를 건너 중국 남조 일본과 교류 왕위세서 왕권 강화 찬란한 시기.
기억하자.
근초고왕은 백제 전성기 정복 해상 무역. 침류왕 때 불교가 들어왔다. 동진에서 전해져 맘에 꽃이 폈다. 문화와 예술이 활짝 피어나 그 빛은 일본 땅까지 번져갔다.
침류왕은 불교 수용 문화 융성.
성왕은 사비로 천도했네. 웅진에서 옮기며 나라를 새로 세웠네. 국호는 남부여 부여의 뜻을 잇고 관산성 전투에서 별이 되었네.
성왕은 사비 천도 남부여 관산성 전투 전사.
의자왕 백제 마지막 왕 나당연합군에 결국 무너진 백제. 660년 찬란한 불빛 사라져. 기억하자 의자왕 백제 멸망 660년.
한국사 그냥 듣자. 하루 세 번.